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예, 오늘은 땀과 등, 등산복 시리즈 요 삼 편입니다. 제일 처음에는 등산복에 있어서 또 등산에 있어서 땀 처리가 얼마나 중요하냐, 이 점에 대해서 제가 영상으로 어, 설명을 드렸고, 예, 두 번째는 땀과 베이스 레이어, 어, 어, 이 땀을 처리하기 위해서 어, 사용되는 베이스 레이어들은 예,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예, 거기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서 예, 면으로 만든 예, 내의 베이스 레이어는 피하는 게 좋다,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땀과 아우터 레이어입니다. 이 아우터 레이어는 비바람을 막아주고 그 다음에 체온을 예, 보호해 줄 목적으로 밖에다 입습니다. 이 고어텍스라는 것이 나오기 전에, 등산복이 도입되기 전에, 그 이전에는 겨울에 예, 눈이 오고 이러면, 예, 날이 춥고 쌀쌀하고 막 눈이 오고 이러면 버버리라고 아시죠? 유명한 그 명품 뭐 <laughs> 그게 그 메이커죠. 예, 명품이라기보다 뭐 사치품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 어쨌든 거기서 트렌치 코트라는 게 나옵니다. 그 자세히 보시면 그 트렌치 코트는 면으로 이렇게 조밀하게 조직을 어, 두껍게 짠 겁니다. 거기다가 파라핀 왁스를 입혔어요. 그러면 이 파라핀이 예, 물을 튕겨내기 때문에 예, 그냥 옷을 입는 것보다는 훨씬 적게 젖었죠. 근데 여름이나 뭐 이럴 때 어, 봄, 가을에 비가 오면 어떡하느냐? 그러면 이 트렌치코트의 왁스를 아무리 잘 먹여도 물이 스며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안해낸 것이 이런 필름을, 예, 이런 필름을 밖에다가 라미네이팅 하는 겁니다. 예, 붙이는 겁니다. 천에다가. 그런데 그렇게 해서 옷을 만들면 문제가 생기죠. 어떤 문제? 이게 전혀 예, 공기가 안 통한단 말이에요. 이 필름이. 그래서 옷을 만들어서 입고 있으면 금방 안쪽이 다 젖어버립니다. 땀 때문에. 이 땀을 어떻게든 내보내야 되는데 이 땀이 갇혀가지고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폰초라는 것을 예, 입게 됩니다. 왜냐하면 폰초는 우리가 보통 판초라 그러죠. 판초는 판초 우의라고 그러는데, 예, 그 판초는 밑에가 열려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예, 하면 예, 땀이 밖으로 나가주니까 바람이 들어오고 공기가 순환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 폰초는 그냥 걸어 다닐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 비, 비가 위에서 막 이렇게 떨어지는데 판초를 이렇게 뒤집어 쓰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냥 그, 걸을 때는 큰 문제가 없어요. 다만 문제가 있을 때는 이제 바람이 옆에서 불어치면 이 판초가 우산 날아가는 것처럼 막 들려버리는 뭐 이런 이제 단점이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위에서 내리는 비를 상당 수준 이렇게 막아줄 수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걸 가지고 암벽 등반을 한다든지 빙벽 등반을 <laughs> 한다든지 바위에 로프를 타고 올라가는 이런 건 안 된다고요, 그게. 그런데 여기서 고어텍스라는 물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그 고어텍스로 옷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고어텍스가 뭐냐면요, 우리가 그, 그 후라이팬에 이렇게 보면 코팅이 되어 있죠. 그 코팅 중에 그 초창기 코팅들, 지금도 일부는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게 피티에프이, 테플론이라는 소재입니다. 이 테플론을, 테플론은 실제로 그 필름을 보시면 테플론은 예, 요거보다 약간 노란기를 떼요. 예, 일반 종이보다. 예, 그렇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걸 이렇게 팍 옆으로 늘립니다. 그러면 이게 조직이 찢어져요. 이렇게 딱 찢어져요. 사진 한번 보시죠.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런데 이 구멍이 수증기 알갱이보다는 수만 배가 커요. 물 입자 크기의 칠백분의 일의 크기예요, 그게. 그래서 수증기는 나가고 물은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그걸, 요게 고어텍스인데요. 여기와 안감과 겉감 사이에 라미네이팅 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땀이 나더라도 밖으로 나가고 비는 못 들어오게 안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정말 신세계를 열어준 거예요, 등산에서는. 그리고 이제 겉에다가 이제 이렇게 그 좀 튼튼한 원단을 받쳐놨기 때문에 바위에 쓸려도 좋고, 뭐 거의 뭐, 그 다음에 또 방수가 되니까, 예, 방풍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죠. 예, 완벽하게 방풍해서 외기를, 찬 외기를 차단해주고, 또 센 바람을 차단해주고, 비는 막아주고, 예, 그 다음에 땀은 내보내주고, 이러니까 엄청나게 각광을 받고 팔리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 다른 업체들이, 예, 고어텍스를 부러워하는 업체들이 있겠죠. 예, 시장 독점적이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형태로, 예, 이 membrane, 요 가운데 들어가는 고어텍스 membrane이 아닌 다른 membrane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주로 이제 폴리우레탄을 가지고 발포를 시켜 가지고 거기다가 발포하니까 이제 안쪽에 구멍들이 생기잖아요. 예, 그래서 얇게 절단해서 안쪽에 붙이는 것들을 했는데, 그것들이 땀이 나가는 정도, 예, 그 능력이 이 고어텍스를 따라오지를 못했어요, 한동안. 그러다가 이 고어텍스에 음, 특허가 풀렸어요. 예, 특허 이제 기한이 종료된 거죠. 그래서 고어텍스와 똑같은 피티에프이로, 예, 고어텍스와 똑같은 제조 방법으로 만든 membrane이 나왔어요. 그게 이벤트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기술적, 예, 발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이전에 그 폴리우레탄은 발포를 이용해서 또는 그 non-porous 타입이라 그래서 아예 구멍도 없이 소재가 물을 빨아들이는 게 있어요. 그거는 membrane의 중간에 넣어 가지고 그 이 안쪽에 그 membrane 물을 빨아들여서, 예, 물을 이제 그 닿아서 빨아들이는 거죠. 물과 접촉해서 빠, 빨아들여서 밖으로 내보내주는 이런 형태도 있었는데, 그것도 역시 땀을 나가는, 땀을 내보내는 속도, 땀을 다리 시간당 땀을 내보내는 속도죠. 그게 이제 고어텍스만 못했어요. 뭐 그런 것도 많습니다. 그 파타고니아의 그 토레시아 같은 데 쓰는 에이치 투 엔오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뭐 또 블랙 다이아몬드의 비디 드라이라든지 또 마못의 프리십이라든지 뭐 메이커마다, 예, 그 자기 이름을 달고 그 나온 그 membrane 또는 방수 소재들이 계속 있었다고요. 근데 이제 고어텍스를 못 잡았죠. 그것들은 가격도 쌌는데도 불구하고 고어텍스를 잡지를 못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최근도 아닙니다. 아, 좀 이것도 꽤 되는 것 같습니다. 한 오 년? 오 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예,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큰 일을 해냈죠. 예, 뭐냐면 electro spinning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그거를 nano spinning이라고도 합니다. 예, 그래서 폴리우레탄을 가지고 membrane을 만들었어요. 그거를 이제 한국 업체들이 바로, 어, 채택을 안 해줘가지고, 등산복 업체들이 채택을 안 해줘가지고, 그게 미국에 있는 폴라텍이라고 유명한 회사 있죠. 그 폴라텍이 그 기술을 칠 년인가 독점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그게 나오는 게 폴라텍의 네오쉘입니다. 네오쉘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확실히 고어텍스 조직보다 성기입니다. 따라서 땀이 더 잘 나갑니다. 제가 작년에 소개해드렸을 겁니다. 아마 제가 제 기억으로는 작년 같은데 한 일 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요 치말프라고 요 프랑스 갔다가 제가 사온 건데 프랑스였습니다. 치말프가. 예, 여기서 나오는 게 울트라쉘이라는 게 고어텍스, 일반 고어텍스의 한 두 배 정도의 땀, 그러니까 실험실 수치입니다. 이건. 예, 실제 필드에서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겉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겉감이 또 장벽을 만들어요. 땀이 나가는데. 그래서 어쨌든 뭐 그렇긴 한데, 요게 이제 그 수치상으로는 그 안쪽에 들어있는 membrane이 한 두 배 정도, 네, 이렇게 그 땀이 나가는 걸로 돼 있고, 요거는 사만 팔천이니까 요게 이제 고어텍스가 보통 이만이고, 그 다음에 고어텍스 프로가 이만 사천 그램 정도의 이십사 시간 동안 일 평방미터의 수증기가 나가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사만 팔천. 요거는 이제 마무트에서 새로 나온 겁니다. 어, 근데 이거 입어봤더니, 예, 뭐, <laughs> 어, 괜찮더라고요. 근데 아직 이건 좀 더 입어봐야 됩니다. 뭐냐면 보통 이제 산에 올라갈 때 이거를 입고 올라가면 겨울에요. 음, 좀 올라가다 보면 땀이 나고 이제 덥기 시작하면 이 핏집을 많이 열거든요. 한 이 정도는 열어야 되는데 요거는 요만큼 열고 올라갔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 물도, 예, 이렇게 물이 이렇게 보통 땀 때문에 그 결로 현상 때문에 안쪽에 물이 이렇게 맺히게 되는데 이게 그 흔적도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상당히 <laughs> 예, 땀 처리하는 능력이 좋구나 이런 생각을 예, 가졌습니다. 어쨌든 이 제품들을 요거는 이미 소개해 드렸고 요거는 몇 번 더 테스트를 해보고 제가 마무트 이 제품은 별도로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고어텍스 이후에 예, 고어텍스의 투습력, 땀을 내보내는 능력, 이거를 획기적으로 개선한 제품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 그런데 이런 방수 자켓에 대해서 또 다른 시각이 있었어요. 야, 첫 번째, 겨울에 어차피 비가 오는 게 아니잖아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겠죠. 그러니까 비가 오지 않는데 왜 방수 자켓이 필요해? 눈인데. 그 눈은 털어내면 되잖아. 결국은 이 방수 기능 때문에 땀이 안 나가는 건데, 예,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고어텍스가 이렇게 뻣뻣하고 소리 막 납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런 거를 만들어내요. 요, 요것도 이제 아크테릭스 거고, 요것도 아크테릭스의 감마 엠엑스입니다. 예. 자, 방수 기능 빼버려. 그러면 membrane이 없어져. 그럼 membrane이 없어지면 그만큼 땀이 잘 나가. 그 다음에 겨울에 입잖아, 이거를 우리가. 예. 그러니까 겨울에 입으니까 안쪽에 기모를 이렇게 넣어줘. 그러면 보온까지 할 거 아니야. 이게 외기를 막아줘서 어느 정도 보온하지만 안쪽에 기모가 있는 게 훨씬 더 보온이 잘 되겠죠. 그래서 기모를 넣어. 그 다음에 이게 뻣뻣하게 만들었는데 이게 불편해. 소리도 나고. 원단을 부드럽게 만들어. 이렇게 해서 나온 것이 원단이 부드럽다고 그래서 소프트 쉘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우리가 소프트 쉘이라는 말을 쓰게 된 거고, 기존의 방수 자켓, 옛날에는 워터프루프 자켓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름을. 근데 지금은 이것을 하드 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수가 되는 옷은 하드 쉘, 그 다음에 방수는 안 되고 방풍이 되는 옷은 소프트 쉘로 불리게 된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소프트쉘도 지금 많이 분화하고 있습니다. 이 아우터 레이어로 사용되는 뭐냐면 예전에는 이게 기모가 있었던 게 있었는데, 예, 기모가 처음에 나왔을 때 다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게 야, 기모 없이도 입을, 입게 만들어. 이렇게 해서 이제 기모가 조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예전에 나왔던, 예전에는 이제 방수 자켓도 방풍 자켓이라고 그랬거든요. 그 방풍 자켓과 이제 두 개가 합쳐지는 형태가, 예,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우터 레이어도 결국은 이제 그 기술 발전을 보게 되면 땀을 얼마나 잘 처리하느냐, 예, 이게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땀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예, 새로운, 예, 물질을 또는 새로운 방적 기술을 이용한 신제품들이 나오고 있고, 고어텍스 이외에도, 예, 아, 그 다음에 또 아예 다른 종류의 소프트쉘이라는 종류의 옷도 나와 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아, 나는 뭐 비 올 때는, 예, 산에 안 가. 그러시면 필요 없어요. <laughs> 사실은 방수 자켓이, 예, 소프트쉘이 또는 바람막이 또는 방풍 자켓이라고 부르는 것들로 충분하실 것 같고, 어, 겨울에도 이제 이 고어텍스 자켓을 입고 갈 수도 있지만은, 예, 어, 추위를 많이 느끼시는 분들 같으면 오히려 안쪽에 기모가 있는 이런 소프트쉘을, 이게 또 방풍이 되거든요. 방풍이 된다는 거는 외기를 차단한다는 겁니다. 예, 찬 기운을, 예, 그렇게 하면서 안쪽에 보온을 해주는 이런 옷, 이것들이 훨씬 더 땀은 잘 처리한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